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디자이너 정은주예요. 오늘은 제가 UND 소파와 함께 디자인한 두 번째 소파 RestRest 소파를 살펴보려고 하거든요. 저와 함께 차근차근 둘러보실까요?
스테이 로옹 소파에 이어 두 번째 협업한 소파에 대해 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UND 소파와 협업을 했는데요. 그 이름은 RestRest 소파예요. 그러니까 이름에서도 직관적으로 느끼실 수 있겠지만 이번 소파는 굉장히 편안하게 휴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소파를 만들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름을 RestRest 두 번 강조하는 그렇게 짓게 되었어요.
RestRest 소파를 디자인할 때 어떤 점에 가장 많이 신경 쓰셨어요?
네, 두 번째 소파를 디자인하면서 그 스테이롱 첫 번째 소파가 금액대가 캐주얼하게 접근하기가 좀 쉽진 않은 소파였었거든요. 그래서 쉽게 가성비가 좋고 접근하기도 좋으면서 그리고 편안한 소파를 만드는데, 편안하되 우리가 조금 그냥 흐트러진 모습으로 있어도 얘가 틀이 잡아줘서 좀 흐트러진 모습이 좀 덜 보이는 그런 편한 소파였으면 좋겠다. 그 부분이 가장 컸고요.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모듈 소파를 만들어서 다양하게 1인 가구건 2인 가구건 그리고 대가족이건 이걸 다양하게 활용하고 그 여러 가지 장소에서 다 활용을 해낼 수 있는 소파로 좀 만들고 싶었어요.
스테이 로옹 소파는 여러 가지 컬러가 있으셨는데 마찬가지로 RestRest 소파도 좀 컬러 버전이 있을까요?
네, 세 가지 컬러 버전이 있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밝은 colorway가 있고, 그리고 중간 톤이 있고요. 그리고 진한 브라운 계열과 이런 브라운 톤에 잘 어울리는 다크한 계열에 잘 어울리는 그런 소파 세 가지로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. 그런 colorway뿐 아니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스테이롱에서도 가죽과 패브릭의 매칭을 보여드렸었는데, 이번에도 그 뒤에 잡아주는 그 틀은 가죽으로 작업을 했고요. 그리고 밑에 걸레받이까지 가죽으로 했고, 그리고 그 외의 부분을 전부 다 패브릭으로 선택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디자인을 해봤어요.
소파 좌우의 팔걸이가 비대칭인 점이 좀 포인트인데 혹시 이 부분은 어떤 의도를 하신 건가요?
네. 네. 저의 킬포라고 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보통 이렇게 편안한 RestRest 소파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렇게 편안한 소파에 누웠을 때 좀 이렇게 끝에 가서 눕고 팔까지 좀 뻗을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서 한쪽을 그냥 튀어놨어요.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누워서 눕고 이제 이렇게 누웠어요. 그리고 있다가 편하게 팔 좀 뻗으려고 하면 여기 걸리잖아요. 근데 그런 거 없이 다 뻗어서 편하게 뻗을 수 있고, 이렇게 뒤로도 이렇게 할 수 있고 하면 좀 더 자유로운 느낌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하게 됐어요.
지금은 소파를 일렬로 배치하셨는데 좀 남다르게 배치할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?
다양하게 좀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 앞에 있는 풋스툴을 가운데 놓고 양쪽으로 이 소파를 벌리면 그러면 되게 긴 소파가 되면서 뒤가 트이게 되잖아요. 그럼 그걸 벽에서 좀 이렇게 띄워 놓으시고, 그리고 나서 그 뒤에 콘솔이라든지 뭘 놓고 그 자주 쓰는 물건을 거기다 올리면 소파에서 앉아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이런 편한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저 풋스툴을 앞에다 두시면 이렇게 기역자 버전이 완성이 되고, 그리고 얘를 저 풋스툴 있는 자리로 옮기시고 저 풋스툴을 이 옆에다 두시면 또 여기가 트이니까 또 다른 기역자의 버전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활용하는 방법은 또 저희도 제안하는 방법이 있지만 또 이 고객분들이 기발하게 재미있게 아름답게 많이 활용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어떤 활용이 나올지 기대하고 있어요. 보통 등받이가 낮으면 남편분들이랑 이렇게 구입할 때 싸우게 된다는 얘기 많이들 하세요. 그래서 저희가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게 저렇게 등받이 높은 거를 선택하실 수 있게 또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제 낮아서 조금 걸리시는 분들은 옵션 선택을 저렇게 또 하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안에는 구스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소파로도 쓰시지만 소파를 거의 침대처럼 사용하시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누워서 계셔도 굉장히 편하니까 또 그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번에 RestRest 소파뿐만이 아니라 원형 스툴, 타운 스툴도 같이 작업을 하셨는데 그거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우선에는 이런 레이아웃을 다양하게 해도 또 그거랑 어울리는 원형의 스툴이나 그리고 화장대 스툴처럼 이렇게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세트로 된 이런 스툴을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디자인하면서 이 디자인이 스툴에 활용을 해봐도 좋겠다 싶어서 원형으로 윗부분은 패브릭, 밑에는 걸레받이는 가죽으로 그렇게 작업을 했고요. 그 타원형인 경우에는 이 단 차이를 둬서 또 그 옆에다 책도 올려놓고 커피잔도 잠깐 올려놓을 수 있게 그렇게 좀 작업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이건 공간의 요소 요소 좀 빈자리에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. 카펫도 제가 디자인한 건데요. UND와 UN어스 저 이렇게 세 명이 콜라보한 카펫이고요. 지금 보시는 이건 이터널 라인의 베이지 칼라 버전이고요. 그 공간에 좀 잘 녹아들게 디자인하려고 해봤고, 그리고 또 이게 반전되는 그 차콜 라인이 있어요. 지금 보시는 민트 컬러의 이 카펫은 샬롯 페리앙에 대한 오마주를 담아서 제가 디자인을 한 거고요. 그리고 거기에 쓴 글씨는 필기체로 제가 직접 제 필체로 쓴 샬롯 페리앙의 일생 중에 뭔가 중요한 부분에 해당하는 걸 제가 옮겨봤고요. 이번에 RestRest 소파를 디자인하면서 거기에 같이 어우러지게 테이블도 두 가지 버전으로 디자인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커피 테이블 높이에 조금 넓게 쓸 수 있는 테이블을 디자인을 해봤고요. 식탁 테이블과 커피 테이블의 한 중간 정도 되는 높이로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조금 작은 또 테이블을 같이 디자인을 해봤어요. 그래서 커피 테이블로도 그리고 그냥 간이 테이블로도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두 번째 디자인한 RestRest 소파와 함께 원형 테이블 그리고 카펫까지 함께 살펴보았는데 리빙피플 여러분들은 어떠셨을까요? 저희는 재미있고 유용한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